안녕하세요, 카입니다. 이번엔 tsv 파일과 csv 파일을 parsing해 볼게요. 근데 이게 tsv 파일은 이렇게 먼저 대충 보면은 null이라고 나오거든요. 여기 코드를 보시면은 얘 테스트 원이 tsv 파일이고 테스트 투가 csv 파일인데, 여기서 테스트 원을 찍으면은 null이 나와요. 근데 이게 약간 너무 <laughs> 너무 막 하는 것 같긴 한데, 이거 이름을 바꿔서 텍스트 파일로 <laughs> 바꾸면은 다시 찍어보면 찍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어, 되는 게 맞나 모르겠네. 테, 어, tsv 파일이 뭐냐면 탭으로 구분된 친구들이고, csv 파일은 콤마로 콜론으로 구분된 그런 파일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이렇게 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근데 이렇게 해놨고요. 코드를 보시면 저번에 거기에서 이 텍스 resource load를 두 개를 받아요. 텍스트 asset을 테스트 원이랑 테스트 투, tsv 파일이랑 csv 파일이죠. 이거를 두 개 받아와서 먼저 하나 찍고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얘네들을 parsing해 줄 건데요. tsv 파일은 이렇게 다 row, row 하나씩 나눈 다음에 탭으로 이렇게 split 해주면은 이게 한 개씩 한 column씩 나와요. 그래서 이거를 또 이렇게 세 개 찍어주고, 또 csv 파일은 위에는 동일한데 여기만은 여기만 콜론으로 바꾸면은 여기도 이제 짜르르르 잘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 버튼도 한번 눌러보면은 지금 원래는 파일이 두 개 다 똑같아요. 똑같은데 하나는 티에스브이고 하나는 csv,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. 이 change를 누르면은 이렇게 tsv 파일도 이렇게 잘 나오고요. csv 파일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. 여기 형식대로 잘 나오고 있죠. <laughs> 이렇게 해도 대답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, 네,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